한의학에서 알레르기 비염의 치료는 주로 한약 치료가 담당합니다. 한약 치료는 증상의 개선과 재발 방지를 위해 가장 중요한 치료인데요. 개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맞춰서 처방이 이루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주로 처음엔 증상을 완화시키는 약재로 구성된 처방을 하고 증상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에 알레르기 비염이 생기는 오장육부의 문제를 다스리고 면역력을 높이는 처방이 이루어집니다. 한약 치료 외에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스프레이와 면봉, 코 세척제 등을 사용하는 자가치료와 한의원에 내원해서 하는 침구치료, 물리치료가 있는데 이런 것은 코 주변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폐의 찬기운을 다스리는 혈자리를 자극하는 치료입니다. 그럼 실제로 한방치료를 받은 환자의 점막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상인의 코를 보여드리면 선명한 분홍색의 깨끗한 점막입니다. 다음으로 심한 알레르기 비염 환자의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창백하고 콧물로 가득 차 있고 코 점막이 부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분은 2달 동안 치료를 받으신 분인데 가장 마지막 치료가 종결된 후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상인의 점막과 유사하게 보입니다. 한약치료와 자가치료, 내원치료를 꾸준히 하시는 경우 이렇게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대개 오래되었고 가족력이 있는 고질병이라서 치료를 시작하기도 어렵고 시작한 후에도 금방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치료를 받다가 지쳐서 종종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한방치료를 받으신다면 치료 전과 비교하여 확연히 달라졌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레르기 비염이 심한 분의 경우 수영과 스케이트, 스키 같은 찬바람에 노출되기 쉬운 운동을 삼가고 평소에 찬 음식과 찬 음료를 피해야 하며 항상 코를 따뜻하고 촉촉하게 유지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을철 코건강 코비한의원 약수점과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